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삼월 일일 저녁에 방송된 케이비에스 생생정보 대결 맛대맛은 경기도 성남으로 떠납니다. 성남시 수정구 산격동에서 모듬 생선구이와 보쌈 밥상으로 유명한 사랑이네 생선구이 식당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청계산 근처 대왕 저수지 앞에 위치해 있어 주차장도 넓고 항상 몰려드는 손님들로 북새통을 이루는 집입니다. 모듬 생선구이는 연탄불에 구워서 더욱 촉촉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라 밥 한 공기는 뚝딱 없어질 정도라고 합니다. 더욱이 이 집은 일반 공깃밥이 아니라 솥밥이 제공됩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모듬 생선구이는 여섯 가지 생선이 구워서 나오는데요. 임연수구이, 조기구이, 고등어구이, 삼치구이, 꽁치구이, 가자미 튀김이 인원수에 따라 생선구이 종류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두 명일 경우에는 네 가지 생선구이가, 삼 인일 경우에는 다섯 가지, 네 명이면 여섯 가지 모두 나온다고 합니다. 생선은 연탄불에 굽기 전에 먼저 생선 그릴에 초벌해 기름기를 쫙 빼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로 연탄불에 구워야 은은한 불맛이 더해진다고 합니다. 십삼 년 전 장사를 시작했을 때부터 연탄불로 생선을 구워왔다는 주인장입니다. 그래서 가게 입구에는 가득 쌓인 수백 장의 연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솥밥이 나오는데요. 다른 밥도 골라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일반 솥밥에 이천 원을 추가하면 곤드레 솥밥, 삼천 원을 추가하면 영양솥밥, 칠천 원을 추가하면 굴솥밥으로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먹어도 생선에서 비린내가 나질 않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비린내 없는 생선구이의 비결은 매일 아침 가락시장에서 싱싱한 생선을 받는다고 합니다. 하루에 천 마리를 소비한다고 하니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싱싱한 생선은 살을 단단하기 위해 소금물에 얼음을 넣고 생선을 냉수 마찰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 이 년 동안 간수를 뺀 천일염으로 생선에 밑간을 해주고 부드럽고 잡내를 잡기 위해 식초랑 소주 섞은 물을 생선에 뿌려줍니다. 그리고 생선 그릴에 초벌을 한 다음에 연탄불에 한 번 더 구워내 고소한 맛을 입혀준다고 합니다. 비린내는 찾아볼 수 없는 모듬 생선구이 한상입니다.
이 집의 두 번째 메뉴는 한돈 보쌈입니다. 매일 마장동 축산시장에서 국내산 돼지고기를 받아 사용하는데요. 고기는 부드러운 잡냄새를 잡기 위해 양파, 대파, 사과, 배와 한약재인 감초와 오향, 그리고 커피가루도 넣고 여기에 소주, 맥주를 붓고 사십 분을 팔팔 끓여낸다고 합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접시에 담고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무채까지 담으면 부드러운 한돈 보쌈이 완성이 됩니다. 부드러운 보쌈 맛의 비결은 고기를 다시마로 감싸서 열두 시간 저온 숙성을 시키는데요. 주인장은 다시마의 염분과 알긴산 성분이 돼지고기에 침투해서 육질이 부드러워지고 감칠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손님들은 생선구이집에 와서 한돈 보쌈 먹어보라고 추천을 합니다. 케이비에스 생생정보 대결 맛대맛은 성남 수정구 상적동에서 모듬 생선구이와 한돈 보쌈으로 유명한 사랑이네 생선구이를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